어떤
악씨.
형 뭐 하세요?
어, 이거 뭐야?
<laughs>
Novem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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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vember.
형 아직도 그러고 계세요?
엑스레이 누군지 모르지만
<laughs> 노벰버래.
<laughs> November는 뭔데?
노벰버래. 노벰버 뭐?
November 뭔데? 저 노란색이야?
November 아니에요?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자, 쏘고 보자.
올라왔다.
자, 그래.
나도, 나도,
아이고 힘들었다. 아이고 힘들었다.
쟤한테 난 도망쳐야 되겠어.
나도.
어떻게 올라가?
어, 나 아니야.
<laughs> 도망치더니 범인인 것 같다.
아빠야, 아빠야, 떨어졌어.
뭐야, 뭐야.
이 노란 색깔, 이 노란 색깔, 이 노란 색깔.
아니에요.
<laughs> 아니란 증거 대봐.
야, 그 아니라는 증거를 대봐.
어,
<laughs> 와, 완벽한 증거였다. 널 믿어줄게, 다음 판에. <laughs>
<laughs> 다음 판에
왜 이번 판에 믿어봐야 시체인걸.
야, 저 우리 쳐다보는 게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어디? 아, 저 새끼? 내 생각에도 그래. 내 생각에도 그래.
아니야, 나 아니야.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나 도망가겠다.
내 생각에도 그래.
내가 보다 저기 있으면 죽겠다.
깡통 새끼가!
어,
<laughs> 감히 날 저길라 들어.
사람이라고요. 사람이라고요.
<laughs> 아, 그냥 불안했어.
야, 총 어딨어? 총 어딨어?
눈앞이 캄캄해요.
총 어디에 버려놨어?
뭐야, 죽었어 나는.
조심해, 뒤에 핑크색깔 있죠?
이 핑크 소리가 감히 새끼 새끼
November, November. 아, 노뱀 뭘?
색깔부터 알았어야지. 그쪽으로 아래로 떨어졌었어. 근데 못 찾겠더라.
아!
저 있네, 저 있네, 총 있네, 저 있네.
아!
아,
이리 와!
죽여, 뒤 조심하고.
이리 와!
죽여! 그거야. 혼자 남았어.
아, 나를.
죽여.
어,
<laughs> 살인자의 최후가 상당히
<laughs>
야, 여기서 드러나는 진짜 경찰의 무능력.
어, 이게 뭐야? 나 뭐, 이게 뭐지?
2단 점프를 어떻게 해?
저 스페이스 두 번.
뭐야? 뭐야,
이게 뭐예요?
안 깔려있을 가능성이 높아.
놀래라!
이게 뭐예요?
놀래라!
아, 네오님이에요? 나 이거 어떻게, 한 번만 맞춰봐도 돼요?
놀래라! 죽어라! 경찰이 청소 안 쏜다!
<laughs>
경찰이 사라졌다!
한 번만 싸봐도 되지.
<laughs> 아니, 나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살래!
<laughs> 가만히 있어보래.
사람 살려!
<laughs> 가만히
한 번만 싸봐도 되지.
사람 살려!
가만히 있어봐요.
아, 경찰이 사람 쏜다!
경찰 에임의 상태가.
도망가야겠다. 경찰한테 도망가야겠다.
야, 누가 죽였는데?
나 검해졌어.
뭐야, 쟤 또, 아, 항아가 쟤 또
항아야?
나 화면이 검해졌어.
쌌구나.
항아야?
너 사람 싸서 그래.
화면이 검해졌어.
항아야?
나 화면이 검해졌어.
사람 싸서 그래.
항아야?
아니다. 일단 뭐,
이거 안 돌아와요?
항아야?
아니, 시간 지나면 돌아와.
시간이 좀 지나와.
너 시간이 지나면
대신 총은 떨갔을 거야.
아, 에이.
내가 먹었어.
아.
어, 먹었어요?
먹었어?
저기 총 들고 있네, 저 형.
그럼 일단 제또랑 나는 아니라는 거.
형, 그놈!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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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왜 쏘?
아니야, 그 형 죽여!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얘다, 얘다.
형, 그놈 죽여! 아! <laughs> 이런, 저런.
왜 쏴, 씨발.
알아도 못 죽여.
왜 밭에 이기 맙시다.
야, 총이 안 보인다. 야, 죽으면서 같이 들어온 거 같아.
<laughs> 같이 날아가 버렸다. 캔 하나 잡아봐. <laughs> 깡통 오면 튀고.
니가 튀어야 할 것 같은데.
저요? 이쪽으로 못 올라와요.
야!
<laughs> 깡통 왔어.
아, 총 어딨어, 근데?
물속에.
니가?
응애.
<laughs> 깡통 와봐. 들어와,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안 되지로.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그건 유딩님이에요? <laughs>
아. 아.
여기로 올라오면 올라와줘. 거기 안 될걸요? 여기, 여기.
뭐야.
올라와준다. 오.
살인마 사라졌어.
야, 이 새끼 여기 있어! 야, 왔다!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이 개새끼 왔어!
아, 일로 오지 마세요.
야, 왔어!
<laughs> 일로 오지 마세요.
왔어! 아! 깡통 새끼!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궁금하구만.
왔어!
저 있네.
왔어! 이 미친놈 왔어!
<laughs> 까탕이 유딩 놀린다.
아!
<laughs>
왔어! 아, 왔어! 야, 왔어! 아, 총 쏴, 이 새끼 뭐야? 누가 총 쏴? 오!
총송이 아니라 칼지중.
오!
야, 북부의 건.
주먹으로 때리는. 넌 이미 죽어있다. <laughs> 열심히 땅바닥만 때리는데.
저 참.
어디 갔지?
왼쪽에 있었을걸? <laughs>
아, 유딩님 죽었어요?
어?
죽었어?
반가워.
리얼이다.
잠깐만, 잠깐만. 우리 협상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
<laughs>
<laughs> 확인하려고 왼쪽으로 갔다 떨어졌어.
<laughs>
누가 나를 놀려.
자기 하나 남았어.
감히 나를 기만해.
난 그럼 계속 도망 다녀야 돼요?
<laughs> 아, 아니면 자살해.
예.
아, 누구 죽었어!
<laughs>
방금 누구 쓰러지는 거 눈앞에서 봤어.
아니, 이 새끼가 나 용암에 빠뜨렸어.
아, 미친.
아, 용암 먹음 개 따뜻. <laughs> 담장을 넘어가는 없어.
이거 막 시간 제한 같은 거 있어요?
없어, 없어.
아니었어요. 총으로 쏴야
그럼 그냥 살아 있어야 돼요?
아,
너무 슬픈데? <laughs>
담장을 넘어가는 볼. <laughs> 이 새끼 내 시체만 건드는데.
얼마나 빡쳤으면.
빡쳤으면.
<laughs> 아니, 제가 그렇게 큰 잘못했습니까?
어어!
떨어지는 소리 났다.
어? 어.
물에 빠졌나 보다.
이제 누가 살인마일까?
도망가!
도망가.
일단 도망치고 봐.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아까? 뭐야?
어?
알려줘.
와봐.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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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인마는 제발 때리지 말아줬으면 한다.
November, November.
진짜 때리지 마봐.
싫어.
진짜 때리지, 진짜 때리지 마.
싫어. 싫어.
진짜 때리지 마.
으악!
싫어.
November, November, November.
싫어. 올라가면 피곤해. 악!
<laughs> 경찰이었다.
<laughs>
<laughs> 아쉽게도 배우는 자가 경찰이었다.
어디 우리 시민을, 씨.
점.
이게 진짜 뭐야죠?
<laughs> 배우는 자가 경찰이었다. <laughs>
점.
어디 시민을, 씨. 나 알려줘.
얼른 나 여기 어디야?
네, 저는 인디아라고 합니다. 달려갑시다.
네네네. 저도 인디아입니다. <laughs> 같은 동명이인이네요.
<laughs> 같은 이름이에요?
어? 잠깐만. 나 절로 안 갈래. 배우러 갈래다가 절로 안 가.
다음 여기로 일단 올라오세요.
절로 안 가.
다음에 여기 이 나무로 올라온 다음에, 네, 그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나도 올라가고 싶어.
그리고 점프하세요. 빨간 집으로. 네, 그겁니다.
왜 나만 안 올라가지지?
바로 그겁니다. 자, 가보세요.
나 알겠네.
오, 핫!
너무 뒤로 가지 마세요. 여기 미끄럽습니다.
핫! 촤! 안 되는데요, 선생님.
님, 제 생각에는 2단 점프가 안 깔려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선생님.
아니, 좀 깔려있긴 한데요.
에!
아니, 뭐야, 저 풀색깔.
내 점프한 다음에 거기서
아, 씨발! 야, 누가 죽어요! <laughs>
<laughs>
<laughs> 와, 이런 거였어?
누가 죽여?
저 풀색깔 범인이야, 저 새끼 풀색.
예!
지붕에 있는 거?
항아 범인이야.
죽여!
아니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우, 이거 소리가 좋네.
아니야.
총 먹었어?
야, 항아. 누가 먹었어?
대상이 먹었겠네, 그러면은.
핑크색이 먹었어.
<laughs> 본인.
야, 항아가 좀, 시야가 좁아.
시야가 좋다고요?
<laughs> 춤추느라 바빠서 나 여기인데 보지도 않고 그냥 가네.
와, 무슨 소리지? <laughs> 어디 있었어요?
<laughs>
어딨어?
야, 지붕에 뭔가 떠있어.
나 이거 나갈 수가 없어.
쩐다.
나 어차피 지붕이는 잡을 수가 없는데?
아니, 나 지붕이 아니라 바로 그냥
대상아, 왜 날 쏘니, 대상아.
<laughs> 저 멍청한 녀석.
아니, 지붕 위에 있는 건 재수 없어가지고.
어이 켄, 네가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였다고 들었다. <laughs> 지금 여기서 사형을 집행한다.
아니야.
안 돼! 그 근방에 있어!
<laughs>
그 근방에 있다고!
새끼 새끼! <laughs> 항아 뒤조심해!
안 쏘는데?
이씨. <laughs>
항살자다, 항살자.
와봐. 까짓거 도전 받아주지. 와봐, 덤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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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이거, 뭐야?
강. <laughs> 총에 대기 탄다, 얘.
1대1. 1대1.
졸렬. <laughs>
<laughs> 아무도 못 와.
졸렬.
대상이 하는 거 어딨어? 총 빠뜨리려고 하는데?
<laughs> 총 건들지 마! 그 총 건들지 마!
<laughs> 어디 갔어?
안 돼!
어디 갔지?
야, 갔어. 어여.
안 돼! 총을 건들고 있어! 총 잃어버렸다.
없어졌어. 없어졌어.
<laughs> 총 잃어버렸다.
여기 있다.
아, 안 돼요, 빠뜨리면.
안 돼!
낄낄낄.
맞다. 맞다.
어딨어? <laughs> 누구 남았지?
<laughs> <laughs> 지금 대상이 거의 공포 게임 중인데? <laughs> 이거 뭐야?
대상아, 대상아 일단 지붕 위에 올라가.
나 이거 암네시아에서 본 거 같아, 이런 거.
내가 봐서 항아리 못 찾는, 뭐, 한 10분은 걸릴 것 같은데.
<laughs> 못 찾는다, 이거.
이, 이키, 이키.
2, 2, 2.
아하.
문 부숴서 들어가려고.
<laughs> 아, 부수는 게 아니었어. <laughs>
아니, 철문이잖아. 마인크래프트 안 해봤니?
아, 많이 안 해봐. 예, 예, 예.
<laughs> 아, 방금 존나 웃기네. <laughs> 진짜 나 아오니 보는 줄 알았다.
왜요, 왜요?
나도.
<laughs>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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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덜컥. <laughs> 방금 전에 항아 네가 들어갔던 집 중에 하나의 대상이 있었어.
와.
네?
<laughs>
내가 어디 갔지?
치야 무엇?
그러니까 시야 좁다니까 쟤.
안 좁은데?
<laughs>
근데 아니야, 케니아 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 그거는.
아, 좀, 아, 저, 대학 캔이었지?
아, 대상이 캔이야. <laughs> 깡통이야, 깡통. 그 과일 먹으면 안 되냐?
어.
맛있겠다. 아니야? 알았다. <laughs> 그래. 얘 지금 <laughs> 숨도 안 쉬고 이거 게임하는데. <laughs>
살아보겠다고.
와, 어딨지?
야.
나 진짜 모르겠네. 에익. 과일? <laughs>
뭐, 맵 모를걸?
어?
방금 뭐야? <laughs> 방금.
뭐야? 뭔 소리야?
<laughs> 야, 사운드, 파쿠르 사운드.
뭔 소리야?
아!
<laughs> 파쿠르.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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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아, 저기 있다. 저 뭐야, 캔이 왜 이렇게, 아!
<laughs>
어! 오!
역시 그거야.
오!
뭐야? 야, 야, 저, 야, 쟤야! 얘, 야, 얘 노란색! 야, 노란색! 쟤라고! 저거라고! 아니, 대상아, 저거라고! <laughs> 멍청아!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안녕.
아니, 나 손들어. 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저 새끼!
둘 다 이름이 똑같잖아.
야, 이 멍청아! 저기 지나갔잖아!
<laughs> 뭐지?
<laughs> 평화로움.
이 멍청아! 야, 거기 앞에!
평화.
니 뒤에, 니 뒤에!
<laughs> 변화.
니 뒤에!
자, 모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니 뒤에!
예, 저희는
아,
니 뒤에! 니 뒤에!
문명인이기 때문에 <laughs> 저런 싸움에 이제 휘말려야 됩니다.
저 새끼, 새끼! 야, 이 멍청아! 야, 이 멍청아! 이 무능한 경찰 저거, 이씨!
예, 저희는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제 좀 더
쟤잖아! 쟤라고! 야, 내가 아니었잖아!
열심히 이제 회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는 문명인이기 때문에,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저 헤이카를 부숴보겠다.
그렇죠, 그렇죠.
야,
일단 저쪽 세계에서는
아,
일단 튀자.
이제 전쟁이 이제 저쪽
동의합니다.
야, 일단 튀자.
세계는 무정부주의이기 때문에, 예, 저쪽은 위험합니다. 예.
대사가 튀는 게 답인 것 같다.
저희는 여기서 새롭게 정부를 성립하여서 이제
어? 붙지 마세요. 어? 붙지 마세요. 붙으면 쏠 거야.
이씨, 쏴,
<laughs>
저렇게 이제 위험한 곳입니다.
쏴, 씨발, 야, 쏴!
저기는.
쏴, 이 새끼야! 야! 야! 이 돼지야! 쏴!
일로 와보세요, 그러면.
저렇게 과격한 통치는 저희에게 전혀 이득이 되지 않습니다.
야, 이거 뭐야, 근데?
오, 열리네.
야, 이거 혹시 살인마 여기도 열려요? 이거 열리나?
일로 와보세요.
이거 열어봄?
일로 와보세요.
응?
살인마가
오, 이거 열리네,
<laughs>
아니라면 이쪽으로 들어가십시오.
이렇게.
그러게, 신기한걸.
응?
여기로 들어가십시오.
여긴 안 열리던데.
<laughs> 싫어, 이 새끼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안 열리네.
이건 환풍기 같은 거인 것 같아.
<laughs> 네가 먼저 들어가. 야, 네가 먼저 들어가.
나 들어가면
이씨.
우와.
이 게임 희망 없어.
변화. <laughs> 딴
편안. 자, 회의를
자,
세계인데?
시작하겠습니다.
땅땅땅.
<laughs> 자, 저희는 정부를 새롭게 성립하여 이 세계를 좀 더 평화롭게 만들 수 있는.
야, 쟤라고.
저기 삐다리.
잠깐만.
아, 나 아니에요. 쟤라고. 쟤 아까 지나가다 있었잖아요.
왜 저한테 그래요?
쟤 누리끼리 한 새끼. <laughs> 누리끼리 한 새끼.
우리끼리 우리끼리
경찰이 왔잖아.
아, 경찰이다.
저기요, 경찰이네.
누리끼리 한, 누리끼리 한, 누리끼리 한.
어이, 뭐야, 이 누리끼리는.
어?
<laughs>
나 왜 물에 빠져있지?
내가 그랬잖아. 누리끼리 한 새끼가 버님이라고.
누리끼리.
어디서, 씨.